이야, 이야, 날씨가 춥다고 하죠. 아이, 뜨, 오메, 오메, 뜨거, 오메, 뜨거. 오, 어메, 우리 저 강프로님이 또 날씨 뜨겁다고 오늘 중장거리 뛴디 온데이 홍삼진, 예, 우리 강프로님 온데이 홍삼진 여기 임포에서 하나씩 빨면서 다 지키는 대로 오늘 무등산 넓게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현재 기온이 영상 오 도. 예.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또 날씨가 또 추운 뒤로 많이들 나오셨네요. 예. 자, 오늘은 또 여기 임포 여 직결해서 오늘 어디 가죠? 우리 강프로님? 어디 가? 무등, 무등진. 무등산. 무등, 무등산. 무등산 한 우리 광주의 무등산 중심을 가운데 두고 넓게 한 바퀴, 거리는 약 백팔 킬로미터. 누적고들은 한 팔백 정도 됩니다. 예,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창평, 자, 입성리 방아째로 해서 창랑적벽 사진 하나 찍고, 동복호, 동복호 넓게 한 바퀴, 동덕 읍으로 해서 화순으로 해서 여기 남평으로 해서 여기까지 복귀하는 코스입니다. 예. 자, 추우니까 빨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사진 하나 찍고요, 사진 하나 찍고. 예, 예. 야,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첨단을 향해 갑니다. 자, 고고고. 우후.
Sun's out, sky's like a movie scene.
고고.
Warm breeze dancing through the trees so green.
예. 아, 첨단 쪽으로 해서 용전으로 해서 창평으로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Got this
창평에서 일 차 보고.
Wish you were here,
아, 가을 날씨 가을가을하네요. 약간 온도가 근데 아침 온도가 낮아가지고 좀 쌀랑해요.
Come with me, let's move at our own
어, 풍영천 자도길로 이동하는데 억새가 이렇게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All I want is a walk with you. Coffee and laughter on repeat. Every little street feels like a heartbeat. I don't need much, just a view right now. And the way you light it
일단 여기 자동길 너무 좋아요. 네, 어깨도 피고 자동길 너무 좋아요. 깜짝 놀라. 자동길 어때요? 네, 그러니까 아름다워 불어요. 황프로님, 자동길 어때? 걱정 많이 했잖아. 정말 좋아요? 저만큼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에, 그러니까요. 아, 노래 걷지. 아름답다, 아름다워. 자, 첨단 거의 도착합니다. 야, 그건이 창평 도착합니다, 창평. 우후, 약간 삼십 킬로미터. 야, 창평 도착합니다. 자, 여기서 일 차 보고 합니다, 일 차 보고. 일 차 보고 하겠습니다. 오, 오메메메, 우리, 우리 애경씨가 또 뭔 창평 아물었더만.
와!
뭐 녹차 호박죽이에요? 녹차 호박죽?
그냥 호박입니다. 단호박이에요.
우와, 난 또 자전거 타다가 또 호박죽 보급은 또 처음 해보네요.
와, 뜨거워, 뜨거워, 김 난다.
오메.
오메, 호박죽.
아침에 야, 애경아 너무 많다.
애경이, 애경이랑 올 때 우리가 이렇게 만난 거
많은가? 사람 많은 게 조금씩 해.
오메.
같네.
그러니까 여기 창평에서
어.
야, 우리 이거 먹고
우리 애경씨표 호박죽 먹고 보급으로 이, 이것이 지금.
We've been around
그냥 그렇게 부탁하면 어?
got a little lost, but we weren't alone.
자, 호박죽 한 그릇 더 드시고 무등산 돌아보게요.
where we've been.
네, 창평 국밥 옆에서.
But with you it all feels the same. Your voice cuts through like the morning light.
자, 호박죽 플러스 또 도용품표 자유시간 콜라. 오, 우리 기토연님 감사드려요.
아니, 컵 안 사도 되는데 네가 먹으라고.
예, 아니 먹으면 돼. 자, 먹고 무등산을 힘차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애경씨표 호박죽 만나게 먹고 출발합니다. Let's go! Go go go! 노타리 회전 좌회전입니다. 자, 창평 읍내를 경유해서 지나갑니다. 오메, 우리 우기님이 리딩을 해버려요. 이야, 우리 우기 경위님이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호박죽 미개놓고 아주 밟아보려고.
You're the first one on my mind.
Go go go!
Reaching for, like it's always been before. Every dream I've ever chased still has your smile, your face. Even when the lines get blurred, you're the only map I've hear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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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aby, we keep finding our way back home like a tide knows
달려. 아, 입성리 방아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덕 면을 경유해서.
road just leads to
아, 오기님, 아까 선대 리딩한 거 아니었어요?
Unknown, guess my heart's been telling the truth.
아, 나 진짜 완전 후배가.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입성리 방아쇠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And I know we'll never lose that pull that
자, 입성리 방아쇠 오픈!
to you.
정상에서 기다려주세요.
Baby, we keep
아, 오픈입니다, 오픈.
like the tide knows where it's meant to
우리 왔다고요. 포장까지 깔끔하게 해놔버렸네.
I always do. Every road just leads to you.
에.
Baby, we keep finding our way back home through the highs,
에. 우후. 야, 본격적인 업데이트 시작합니다.
Yes, my heart's been telling the truth.
우후.
Baby, it's always you.
입성리 방아쇠. 아, 만만치 않네요. 평균 경사도 구 퍼센트. 오, 입성리 정상, 방아쇠 정상 와버렸습니다. 와마, 아따. 예, 일성님. 아, 아, 감사합니다, 강프로님. 여유가 있어요. 아, 오늘 또 일 등입니까? 와. 아, 도영 제껴놓고 여성부 일 등? 와, 대단해, 대단해. 자, 방아쇠 정상에서 출발합니다. Let's go! 유, 자, 유등재 쪽으로 다운칩니다. 창랑적벽까지 이동합니다. Go go go! Down, down! Go go go! 예, 계속 내리막. 좋습니다. 아, 너무 괴물님들 아주. 유등재. 아, 유등재 도착합니다. 정지, 정지! 와, 야, 애경아 뭐를 잘 달려, 뭐야? 우와, 나 애경이 따라져. 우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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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경이. 애경이 선수대야, 선수대야, 우와, 나, 아, 나 진짜 뒤점다. 우메, 우메, 나 애경이 한번 추월해보라 했더만. 아이고, 매. 아이고, 매, 죽겠네. 자, 유등재에서, 자, 창랑적벽으로 이동합니다. 우리 김민정 선수님 풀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우후! 우후! 지켜보자. 아, 좋아, 좋아. 고, 고! 창랑 적벽 이동합니다. 야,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역전의 십이 무등산 무돌길 넓게 한 바퀴. 어? 금방 늘지. 아름다워 버려요. 자, 구령적벽에서 창랑적벽 이동합니다. 우후! 야, 아름다워, 아름다워. 달려, 달려, 달려!
Fading nights, but the spark's still Oh, baby,
우! 창랑적벽 올라갑니다.
back to the ocean. Oh,
창랑적벽, 창랑적벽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인생사 하나 찍고 동복호로 돌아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랑적벽. 자, 여기 창랑 동복호 창랑적벽입니다. 여기서 이제 동복호 요 줄기 따라 동복 읍 가가지고 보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all my name, let the night begin.
자, 고고고고 고
Every tide plays a
고고 인포까지 가보라.
Soft glow dancing on your face. Oh, baby, that's my
자, 동복호 줄기 따라
By the oh, baby,
동복으로 이동합니다. 동복 가서 이 차 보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무등산 무돌길은 길이 너무 아름다워 버려요.
Just fades away. We don't need the
계속 낙타 up down.
Hand in hand,
서행 서행.
Every moment feels so true.
우후.
By the ocean,
어쩌 어쩌.
me and you. Oh baby, stars above, the night is clear.
뒤에 왔어 뒤에. 에이.
Every word I need is here. By the ocean, we'll stay free. All I need is you with me. By the ocean, oh baby, with you.
자, 동복호에서 독재터널 동복면으로 넘어갑니다.
Feels brand new. All the noise just fades away. We don't need the past today.
중간에 사인 빠지고 이제 역전에 아주 울트라맨 여덟 명
Writing lines across the
동복면 가서 이 차 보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moment feels so
아주 인정 사정없이 달려갑니다.
자, 여기 도, 동복면에서요.
지금 몇 시야 지금?
동복면에서 이 아름다운 보고 우리 저 김태순 형님께서 됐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자, 잘 먹고 또 화순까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동복면에서 만남 보고 우리 태순 형님 또 만남 보고 먹고 또 출발합니다. 화순 읍으로 가서 벽오동 보리밥을 먹겠습니다. 고고. 약간 묘치대입니다. 묘치 정상 올라왔습니다. 자, 다운 치세요. 다운 치다가 삼거리가 적벽 가는 길 비서. 예.
Every step feels like a second guess.
고고. 고고, 거기서 기다리게요.
Is it possible to fall for
자, 묘치대를 묘기 부리면서 다운 치겠습니다. 자, 경수형 묘기 부려보세요. 묘기, 묘기.
I laugh, I flirt, I play it cool, but no one fits me quite like you. I wanna try, I really do.
자, 여가 화순 적벽, 적벽 가는 길입니다.
But I still got you.
적벽 가는 길. 어디에요?
Your name's still pinned in my phone.
묘, 아, 아이, 적벽 가는 길.
Can't delete it, too known. I tell myself I'm doing fine, but that hoodie's still not mine.
화순 적벽. 예, 예. 예. 자, 이제 적벽 가는 길에서 사진 찍고 저기 화순 가서 밥 먹겠습니다. 백오동으로 가도록, 백오동.
The only fix, but I'm not past it yet.
예, 예. 자, 다운 치면 돼요. 자, 적벽 가는 길에서 다운 쳐 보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고. 언니 고. 고. 강프로님 얼른 고.
Cool, but no one fits me quite like you. I wanna try, really do.
고고고. 고고.
But I still got you.
고고.
I don't wanna fake forever, but I'm scared to feel again. Every high feels like pressure to risk a brand new end. Is it possible to fall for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이정사정 없이 달려갑니다.
when the past still walks the room? I've got chances, I've got space, but your memory's hard to replace. I wanna try, I swear it's true,
어, 우리는 여기 화순 벽오동 보리밥집에서 식사를 만나게 하고, 이제 마무리, 마무리 인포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ill got you.
약 거리는 한 이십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예. 자, let's go go go! 강프로님, 리딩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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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하고 신호등 건너시게요.
고고. 밥 만나게 먹고 복귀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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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자, 복귀합니다. 어, 남평을 해서 대천을 서창을 해서 임포까지 복귀하겠습니다. 여기도 낙타등 두 개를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땀재 터널까지. 자, 화순에서 남평으로 넘어갑니다.
Seasons shift, but the spark's the same. Every touch still calls my name. Forever's just one song to sing. Now spin it back, play it back,
자, 임포 도착합니다.
Every line, every rhyme always adds up. Beating my chest when you're lighting me up.
어, 수고들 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딱 백팔 킬로미터 오늘 홍일점님. 아이고, 우리 강프로님 때문에 내가 오늘 숨 넘어갈라 했네. 오늘 무등산 무도회 어땠어요?
오늘 언니 아들이 두 명이 가버려서 서운했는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신나게 달렸습니다.
예. 아, 그래. 어. 아, 또 우리 강프로님. 봐봐요. 훔이 안 자오고 있어요. 얼마나 세게 밟아버렸는가. 아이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형님들. 야, 대단하. 우리 마지막에 나인인가? 어. Seven nine. 어. 아이고, 대단. 우리 태수 형님들 제일 고생했어요. 아이고, 내일은 그냥 진짜 리커버리로 죽산보에서 만나요. 죽산보. 에, 리커버리로. 아이고.
헬스장 헬스가 나오는
에. 아니요, 제가 초보몽으로 했어요. 자, 강프로님, 파이팅. 예, 내일 만나요. 마무리하겠습니다.
I'm not mad, I'm just glowing. They don't get it, but I know it. Mirror talk.